자, 이곳은 분당 정자동의 새로운 분위기 맛집 덴댕이고요. 여기 맞은편에 있는 돈멜, 인기 맛집 돈멜 웨이팅 리스트 걸려서 술 한잔 먼저 합니다.
여기 사장님 완전 여기 호박이야. 저기 앉을래?
그래, 창가에 앉자. 오, 창가 자리에 앉자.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분위기 미쳤는데?
지수가 너는?
나?
아,
나 자기랑 똑같은 거 먹을게. 기본으로.
나 그냥 맥주 먹고 싶어, 지금.
나도 맥주 한 잔.
생맥주 그냥 할래?
나 생맥 좋아.
손님, 국자로 유스컵에 담아 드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제 친구가 유튜버라서요.
<laughs> 뭐야.
네.
<laughs> 완전 초보, 초보.
꿈나무, 꿈나무.
꿈나무. 와, 이렇게, 저렇게 많이?
우와, 어머머머머머. 그러면 이거 밑에 남은 거는 버리는 거예요?
이것도 먹어.
아니요, 아니요. 부상 드시는 거고 이거 잔에 있는 거 다 드시고 나면은 마스잔에 있는 거 따라 드시고.
어,
어, 이것도 마셔.
아, 미치면 미치고 안 미치면 못 미친다.
설명.
아, 미치면요, 도르면요, 말 그대로 머리가 회까닥 돌면요, 도달할 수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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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목표에 도달할 수 있고, 안 미치면 목표를 이룰 수가 없어요.
아, 아. 그러니까 미친다의 중의적 표현이 있다는 거죠. 진짜 크레이지한 미치다가 있고, 미친다가 또 도달하다의 미친다가 있고, 그거를 얘기하시는 거죠.
예.
네네네.
두 개의 의미가 있잖아요.
네네네네. 제가 지금 그래서 유튜브에 미쳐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도달하겠네요.
예, 저 도달하시죠? 분명히 한 100만 원 찍을 겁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아, 네네.
네.
<laughs> 구독, 뭐라고?
<laughs> 조태구알.
아, 조태꾸알, 네네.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. 아, 저기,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 있나요?
아, 없어요.
아, 네. <laughs> 네네.